이번에 선보이는 All New 레인지로버 모델은 5세대 모델로서 2012년 4세대 모델을 선보인 후에 9년 만에 full model change입니다. 기존 전통적인 레인지로버 모델의 디자인 heritage를 유지하면서 랜드로버의 새로운 브랜드 디자인 철학인 모던 럭셔리 디자인 철학을 반영하여 더욱 현대적이고 매끈한 디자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레인지로버는 3개의 라인으로 정의됩니다. 각 pillar를 gloss black 재질로 마감하여 차가 주행할 때 roof가 떠다니는 듯한 느낌을 주는 floating roof 디자인, 차량 전면부부터 후면까지 길게 이어지는 직선 형태의 waistline, 그리고 강렬하게 솟아오르는 side sill 디자인이 그 특징입니다. Flush glazing 기술을 활용하여 side window와 도어 패널이 부드럽게 둥근 형태로 이어지도록 디자인하였으며, 최신 레이저 용접 기술을 활용하여 roofline 역시 이음새 없이 매끈하게 이어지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레인지로버 모델 중 가장 큰 사이즈인 23인치 휠이 적용되었으며, 극단적으로 짧은 front overhang을 바탕으로 넓은 휠베이스 공간을 제공합니다. All New 레인지로버의 전장 사이즈는 이전 세대 대비해서 5cm 정도 더 길어졌지만 휠베이스는 무려 7cm 정도 더 길어졌기 때문에 충분한 뒷좌석 공간을 제공합니다. Side vent 그래픽 역시 모던 럭셔리 디자인 철학을 반영해서 도어 패널과 좀 더 조화를 이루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차량 전면부를 보시면 레인지로버의 전통적인 특징인 clamshell 타입의 보닛 디자인이 적용돼서 조개 껍질처럼 차가 단단해 보이고 더욱 존재감 있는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새로워진 front grille 디자인과 함께 디지털 LED 헤드램프를 교차되도록 디자인하였으며, 안전장비에 필요한 전방 레이더 센서와 기타 센서들은 범퍼 하단부에 위치를 숨겨져 있어 보다 매끈한 디자인을 완성하였습니다. 디지털 LED 헤드램프는 기존의 픽셀 LED 헤드램프 대비해서 더 발전된 기술로서 야간에 전방 500m까지 시야 확보가 가능하며, 다가오는 오토바이들의 물체를 16개까지 동시에 모니터링하여 해당 부분만 어둡게 처리해주기 때문에 상하향 등 조절 없이도 항상 완벽한 시야를 확보해드립니다.
가장 변화의 폭이 큰 후면 디자인입니다. 혁신적인 LED lighting 기술을 활용하여 수직형의 LED tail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라이트가 들어올 때까지 보이지 않도록 gloss black 재질로 마감해서 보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또한 레인지로버이니만큼 분할형 tailgate가 적용되었습니다. 상하단이 별도로 열리기 때문에 고객들이 야외 활동을 즐길 때 하단 tailgate에 앉아서 편하게 야외 활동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tailgate event suite 옵션을 선택하시면 추가적인 등받이와 쿠션을 제공하기 때문에 보다 편하게 야외 활동을 즐기실 수 있으며 랜드로버 앱을 통해서 조명이나 스피커 등을 컨트롤하실 수가 있습니다. All New 레인지로버는 신형 모델이니만큼 완전히 새로운 플랫폼인 MLA Flex 플랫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80% 알루미늄, 20% 고강도 스틸 구조로 되어 있으며 보시다시피 A-pillar, C-pillar, D-pillar를 링 구조로 설계하여 바디 비틀림 강성을 이전 세대 모델의 22,400Nm에서 33,000Nm로 무려 50%나 개선하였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차체 구조를 바탕으로 차량 실내로 들어오는 소음과 진동을 무려 24%나 개선하였습니다. Roofline을 낮게 설계하고 flush door handle 등을 적용해서 럭셔리 SUV 중에 가장 낮은 수준인 0.30 coefficient drag의 공기저항 계수를 실현하였습니다. All New 레인지로버는 강력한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형 4.4L V8 twin turbo 가솔린 엔진은 530마력 76.5kgm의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여 100km까지 4.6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3.0L i6 디젤 엔진은 350마력 71.4kgm의 성능을 발휘하며 최신 mild hybrid 기술을 활용해서 정숙성과 효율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최근 전동화 추세에 맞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P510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400마력의 i6 가솔린 엔진과 105kW의 성능을 발휘하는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510마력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38.2kWh의 큰 배터리 사이즈를 적용해서 순수 전기 모드로 주행 시 100km까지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완속 충전뿐만 아니라 급속 충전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50kW 급속 충전 시 1시간 이내에 80%까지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All New 레인지로버는 전 모델의 혁신적인 뒷바퀴 조향 기술인 All-Wheel Steering 기술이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All-Wheel Steering 기술은 후진 주차 시나 유턴 시에 앞바퀴와 반대 방향으로 뒷바퀴를 7도 정도 조향해서 회전 반경을 최소화해줍니다. 따라서 All New 레인지로버는 큰 차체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소형 해치백 수준인 11m의 최소 회전 직경을 실현하였습니다. 또한 50km 이상 고속 주행 시에는 앞바퀴와 같은 방향으로 7도 정도 뒷바퀴를 조향해주기 때문에 빠른 차선 변경을 도와줍니다. 레인지로버는 1992년에 세계 최초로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을 장착한 SUV였습니다. 저희 랜드로버는 이러한 에어 서스펜션 기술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All New 레인지로버에는 twin valve 시스템이 적용되었으며 혁신적인 Dynamic Response Pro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Dynamic Response Pro 기능은 급격한 코너링 시에 외측 휠에 추가적인 토크를 발생시켜 차량이 수평으로 유지되고 롤 현상을 최소화해줍니다. 전자식 시스템이기 때문에 보다 반응 속도가 빨라졌으며 외측 휠에 1400Nm까지 토크를 발생시켜줍니다. 랜드로버의 특허 기술인 전자동 지연 반응 시스템 Terrain Response 2 기능은 차가 노면 상황을 알아서 파악을 해서 6개의 지연 반응 시스템을 선택해줍니다. 또한 운전자가 4x4 information 시스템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휠의 움직임과 서스펜션의 제어 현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보강 프로그램을 선택하시면 차량의 서스펜션 높이를 최대 높이로 올려주며 공기 흡입구를 닫아줍니다. All New 레인지로버의 인테리어는 고요한 편안한 안식처가 될 수 있도록 수평적인 라인을 강조를 했습니다. Steering wheel 디자인 역시 이런 수평적인 대시보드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랜드로버 모델 중 가장 큰 사이즈인 13.1인치 터치스크린 모니터가 적용되었으며 보시다시피 대시보드에서 약간 떠있는 듯한 floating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haptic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운전자가 주행 중에 원하는 메뉴를 직관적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12.3인치 가상계기판에서 더욱 사이즈가 커진 13.7인치 가상계기판이 적용돼서 보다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운전자가 원하는 그래픽을 다양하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특유의 command driving position은 시트 높이는 더 높게, 대시보드 높이는 더 낮게 설계하여 주행 중에 four corner가 명확히 확보되기 때문에 여성 고객분들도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영국의 장인 정신을 느낄 수 있는 micro inlay가 적용된 wood venier가 추가되었으며 센터 콘솔의 냉장 박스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뒷좌석에 사람이 타거나 트렁크에 많은 짐을 실어서 후방 시야가 확보가 어려운 경우에 roof에 있는 안테나에 위치한 카메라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뒤쪽 상황을 알려주는 Clear Sight 룸미러 역시 적용되었습니다. 일반 모델 대비 20cm 더 긴 long wheelbase 모델을 선택하시면 Executive Class comfort 시트가 적용됩니다. 가운데 위치한 armrest를 전동식으로 조작하여 3인승 또는 2인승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8인치 터치스크린을 통해서 시트의 hot stone 마사지 기능 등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열선 발받침이 준비되어 있으며 더욱 커진 11.4인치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Long wheelbase 모델은 레인지로버 최초로 7인승 옵션을 제공을 합니다. 일반적인 아이들이 탈 수 있는 추가적인 시트가 아니고 저 같은 180 정도 되는 성인이 타고 장거리를 갈 수 있는 굉장히 편안한 시트가 추가됩니다. 또한 타고 내리기 쉽도록 2열 시트를 8초 만에 전동식으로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답답하지 않도록 앞좌석 시트 대비해서 4cm 정도 높게 시트 위치를 설계해서 전방 시야를 충분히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Active Noise Cancellation 기능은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noise cancellation 헤드폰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각 휠에 위치한 마이크로폰을 통해서 엔진 진동과 노면 소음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세계 최초로 적용된 헤드레스트 내장형 스피커를 통해서 반주파를 내보냅니다. 따라서 항상 정숙한 실내 공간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메리디안 시그니처 사운드 시스템은 35개 스피커, 1600와트의 성능을 발휘하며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각각에 맞는 최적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최근 미세먼지 그리고 바이러스 등이 사회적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All New 레인지로버는 최신 공기정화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먼저 PM2.5 필터를 통해서 초미세먼지까지 거를 수 있으며 혁신적인 나노 EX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이온을 발생시켜 차내로 유입된 바이러스, 박테리아, 냄새 등을 적극적으로 없애줍니다.
최신 Pivi Pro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돼서 국내 고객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티맵 내비게이션 시스템을 활용하실 수가 있으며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기능을 무선으로 연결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SOTA 기능을 통해서 차량의 70개 모듈에 대한 업데이트가 무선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스마트폰처럼 항상 최신의 소프트웨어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특별한 레인지로버를 원하시는 고객분들을 위해서 레인지로버 SV 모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SV 모델은 외관 디테일이 Corinthian 브론즈 디테일로 마감된 SV 세레니티 컨셉과 dark metal 소재로 마감되어 스텔스한 느낌을 주는 인트레피드 디자인 테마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테리어의 경우 가운데 고정식 센터 콘솔이 적용되는 SV 시그니처 스위트를 선택하실 수 있으며 앞좌석과 뒷좌석에 다른 색상이 적용된 듀오톤 시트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레인지로버 SV 모델은 실내 곳곳에 화이트 세라믹 소재로 마감해서 더욱 모던 럭셔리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뒷좌석에 냉장 박스가 준비되어 있어 샴페인, 음료 등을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전개되는 컵홀더 그리고 뒷좌석 전개식 테이블 역시 컨트롤하실 수가 있습니다. All New 레인지로버 오토바이오그래피 모델은 내년 상반기, 그리고 이쪽에 보시는 레인지로버 SV 모델은 내년 하반기에 국내 출시 예정에 있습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서 특별히 영국에서 공수한 최고의 럭셔리 SUV All New 레인지로버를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